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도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순간순간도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까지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자기의 뜻대로 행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도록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는데 나귀는요, 원래 길들여지지 않으면은요, 천방지축입니다. 그래서 나귀가 짐을 싣거나 사람을 태우려면 반드시 길들여야 돼요. 근데 이 나귀 새끼가 무슨 길들여 있겠어요? 천방지축인 이 나귀 새끼를 타시면 누가 봐도 백 퍼센트 망신당해요. 근데 우리 주님은 나귀 새끼를 끌고 와라 이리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것을 주님이 지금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말씀을 벗어난 적이 없으신 그 예수는 이 두 가지가 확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백 퍼센트 신뢰입니다. 제발 부탁인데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네가 여호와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내 뜻대 내 명철을 의지하는 자체가 그게 악이야. 성경은 수없이 이것을 악으로 간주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평생을 겸손한 종으로 살아오셨습니다. 이 말을 조금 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갓난 어린아이로 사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여 그 말씀 앞에 그냥 의지하시고 살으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 길만이 무릎 꿇게 하는 길이다. 교회는 힘으로 무릎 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끝까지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한다 하는 말은 아버지의 말씀을 신뢰하는 거지요. 그리고 내가 겸손의 종으로 갓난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우리는 의지하고 따라갈 때만이 결국은 세상 사람들이 무릎을 꿇게 하는 것이고, 이게 기독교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그러면 복은 하나님이 내 안에 머물고 싶으신 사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때때로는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 이유는 여러분 다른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철저하게 겸손의 종으로 만드셔서 아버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지금 하나님이 내게 머무르고 싶은 사람, 머무르고 싶은 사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겸손한 종은 진짜 갓난 어린아이입니다. 단 한순간도 부모가 나를 붙잡지 않으면 내가 안겨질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주 갓난 어린아이. 백 퍼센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백 퍼센트 하나님이 하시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끝까지 겸손의 종으로 우리 하나님이 머물러서 살아가셨던 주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런 자리에 열매를 갖게 하신 우리 주님이세요. 이게 진정한 복입니다.